여러분, 제 친구는 아직도 안 왔습니다. 어두워지고 있어요. 생각해보니까 여기 있으면서 엄청 바쁘겠더라고요. 약속이 끊임없이 있어요. 그래가지고 너무 피곤할 것 같아. 이제 친구랑 만나서 오늘 저녁을 뭘 먹을까 고민을 해봐야겠어요. 친, 지금이 다섯 시 이십육 분이고 친구는 한 사십 분쯤 도착을 할 것 같다고 하니까 일단 기다려봐야죠.
얼굴은 나오면 안 돼. 하지만 내가 동영상에 나오는 건 아주 대환영이야.
빨리 먹어주세요.
이거를 어떻게 보여줘야 되나?
<laughs>
이거를
네가 빵 뜯으니까 빵 냄새 확 났어.
그래? 자, 어떻게 해야 맛있게 보일까? 야, 무슨 식전빵을 찍고 있어.
그니까.
<laughs> 조금 무리가 있네.
그 누군가가 잠깐만, 어떻게 해요?
너야. 그냥 아무렇게나 해도 돼요.
네. 쭉 해? 쭉 여기 한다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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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야, 망했어.
<laughs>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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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그냥 너. 맞아, 뭐 어때, 먹는 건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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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막, 가운데 따, 가운데 따, 가운데 따.
아니, 그냥 이상하다니까? 여기, 여기?
어. <laughs> 되게 비 온 것 같아, 그치?
보이지?
저 여기 밑에서 키링 샀는데 엄청 예쁘죠? 두 개 샀어요. 그, 그래서 에어팟에 하나 꼈고요. 원래 요거는 따로 제가 카드캡터 체리 좋아해서 <laughs> 요거 산 건데 여기에 하나 더 끼우니까 너무 잘 어울리는 거예요. 너무 예뻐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지금 혼자서 에어비앤비 셀프 체크인 방금 마쳤어요. 근데 여기가 좀 약간 무서워요. <laughs> 그 되게 골목진 곳에 있는 집이더라고요. 방이 세 개가 있어요. 저희가 어, 몇 명이더라? 좀 인원이 좀 있어서 여기 이렇게 방 하나 있고요.
방 두 개에는 요렇게 <laughs> 이런 거를 놔줬더라고요. 요렇게 줬고, 그리고 돌아서 가면 이제 부엌 이렇게 있고 요렇게 이렇게 있어요. Good! 밖에서 막 소리가 막 들려요. 그래가지고 지금 친구가 빨리 왔으면 <laughs> 좋겠어요.
걸을까요?
나도 모르게 웃고 있더라고.
그때
저 배고파서 이거, 이거 먹고 있어요. 텐텐. 존맛탱. 벌써 두 개 먹었어요.
봤어.
야, 누가 먼저 할래?
여기다 볼게.
아, 오랜만이다, 진짜 이거.
그니까.
가위바위보.
가위보, 가위바위보.
뭐? 내가 먼저야?
어.
어머, 나 이런 거 정말 못하는데. <laughs> 어떻게 하나.
야, 너 한 번, 한 번 고른 거 해야 돼.
그러니까 오십이야 계속. 오십 하고 있는데.
어, 너, 너, 나왔어, 나왔어. 더 쳐, 더 쳐.
아니, 아니야.
이해 반대.
여기서 나오면 얘가 기울어졌다고.
반대로 쳐서 빨리 세워, 빨리.
선녀님이 절 설레게
비상속도.
어디야, 오십이야.
커피를
아, 씨발! 이거 다시 쌓으면 안 돼? 다시 쌓으면 새로 하면 안 돼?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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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야, 다시 싸운다고 먹어달라 했어.
안 돼, 너무 그지, 너무 그지 같은 간격으로 있었다고.
여기 안 판판해 되겠지?
응, 괜찮아. 어차피 유주수가 이쁘잖아. <laughs>
<laughs> 일빵 좋은 게 아니네.
아, 괜히 이겼어. 나 내가 제일 마지막에 할 줄 알았는데.
나, 나한테 오기 전에 <laughs> 끝날 것 같단
<laughs>
끝나겠는데?
말이야.
그거 가져가시면 안 되는데.
네? 어.
아니, 실험실에도 에이포용지 있질 않아?
아, 그게 아니라.
왜? 어, 뭐야? <laughs> 아니, 안, 안 나온 게 얘도 같이 나.
안녕.
진짜 안 된다니까?
아니야, 뺄 수 있을 것 같은데?
그거.
그니까 나도 아까 이지랄 하다가 넘어뜨린 거 아니야.
아, 유지수 뭐야. 잘 빠지고 와.
야. 야, 잘 빠지고 와.
아, 이상한 사람 진짜 진- 이제는 그러려니 하는데 나, 나 뭐라 나 뭐라 뭐라 하는 줄 아냐 나한테?
음.
칼 들고 쫓아온대. <laughs> 아니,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러니까 계약서 그러니까 뭐 우리가 그 관리하는 업체들 수, 뭐냐 계약서 새로 쓸 게 있어가지고 다른 것도 아니야 수수료 인하해 주려고 계약서 새로 받는 거였다?
응. 응. 헐.
지한테 좋은 거잖아.
응, 응.
근데 뭐지? 어, 너네가 고귀한 척하면서 계약서 이렇게 어렵게 쓰면 나처럼 무식한 사람이 못 모르고 사인해갖고 나중에 돈 물라면 내가 뭐 칼 들고 쫓아갈 거야 하고
뭐?
<laughs> 아, 뭐야.
쫓아가서 막 그러는 거야. 내가 아,
계약서도 읽으실 줄 모르는 분이 사업은 어떻게 하세요? 어, 치킨, 치킨, 치킨.
네, 여보세요?
생각 치워?
어, 치워야지.
<laughs>
빨리 먹자. 어우씨, 배고파.
급해, 급해. 지금 냄새 나서 급해.
야, 눈 안 뜨고 뭐하냐?
세상에. 이건 열리는데 이것도?
뜯었어. 컵, 컵. 아, 종이컵.
아,
컵 쓰기 싫게 싫은데.
나도.
아, 아.
없어.
아, 미엘 언니 근데 좀 약간 그게 없다.
미엘 뭐.
맛있겠다.
어메.
종이컵. 야, 여기 수건 많.
없어 보인다. <laughs>
피자 어때?
식었어?
아니, 따뜻해 그냥. <laughs> 따뜻해?
뜨겁지 않고 따뜻해. 따뜻해.
저 방송에 관심 없고요. 그 자리에 못 갑니다.
바로 바로 뜯기는 걸 보니 뜨겁진 않은 거야.
근데 왜 치즈 치즈가 없어?
저한테는 훨씬 중요한 일이 있어요.
치즈가루?
그럼?
핫소스다.
뭐가? 아, 파마산? 그러네. 피자 시켰는데 파마산을 안 주네.
아, 이거 아까 얘가 재밌다 했잖아.
무슨 부분이지? 엄마야.
음.
두 번이나 말했어.
음. 그럼 진짜 재밌나 봐.
응.
아니야. 신경.
야, 나 깔랑맛이 좋아하다 나는.
내가 세 병 사서 그랬거든.
내가 안 먹느냐 우리 다.
그게 그래갖고 두 병 샀어.
근데 너무 나약하다 진짜. 얼마나 맛있다고
이게 말이야. 아, 예쁘잖아.
아, 뭐야? 쭈니 다 컸어 진짜. 그런 거 보면 다 컸어.
아, 내가
어른이요.
얜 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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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준이 이제 준이.
나만 준이.
준이라서 다 컸어. 준이. 준이 다 컸어. 왜냐면 옛날 같으면은 게임이고 자시고 진짜 눈앞으로 달려왔을 텐데 진짜 준이가 돼가지고 이제 안
펴는 게 너무 웃겨.
게임 안 돼.
오는겨.
야, 내가 준이.
준이 정말 귀엽다. 이제 준이. 아, 왜 준이가 입에 붙었는데 이제 준이라고 해.
준이.
너무 컸어. 너무 컸어.
왜?
안녕해야지.
왜?
아, 이제 좀 껴입으니까 좀 따뜻할 것 같다. 좀 이따가.
나중에 돈 많이 벌어서 이런 데 살아야겠다.
응?
아니, 그러잖아.
<laughs> 못생겼어. 웃어야지.
거짓말 치지 마. 잘생기지 마.
아, 야, 너 머리 다 까졌잖아. 왜 어떡해?
머리?
응.
어떡하긴 뭐 어떻게 그냥 해야지.
망했다. 어, 저 어떡해?
아, 이거?
응.
누워서도 그래?
그니까, 아니, 그렇게 하면 안 되지. 이렇게 깔아야지, 이렇게.
아니, 상관없어.
응, 자다 나온 애 같잖아. 쪽팔리게.
너 어디?
그래갖고 냉면을 시켜가지고 냉면에다 이렇게 싸서 먹더라고.
아, 찌개도 하나 시켜야 되는데.
된장찌개도 하나 시키고.
이렇게 지금 눈이 엄청 많이 왔고요. 사실 엄청 많이까지는 아니고 그냥 조금 왔어요. 아, 너무 예쁘죠, 진짜.
아빠 또 전화 온대?
받아봐.
여보세요?
지금 간, 간다고.
아빠 나와 있다, 밖에. <laughs> 알았어.
아유, 내가 못 살아. 야, 빨리 마시자. 그만 마실 거야? 응? 응. 빨리 다 마셔.
너무 마셔.
아니, 다 마셔, 빨리. 좋은 거게 다 마셔.
코 나왔어.
지금도 눈 오나?
안 와.
나와 있어도 핸드폰 보니까 괜찮아.
대박.
올려서 김해반도까지 다 보러 다니지. 가능해.
진짜 이런 집들을
나는 이런 데 내려오니까 그 루트를 다 알아버렸잖아,
비벼 먹으면 좋아.
응?
내가.
비벼 먹.
요게 유행이거든 지금.
새우 간장게장.
간장, 어, 새우, 새우, 새우장, 새우, 어, 새우장이라고 하는
새우장.
진짜 맛있어.
거. 새우장이 유- 유명한 뚝 깨고 먹을 거 있어. 일 킬로그램에 네 마리인데. 어?
세 마리, 네 마리지.
그래. 오만 원씩 주고 사 먹을래 봐.
그건
어? 근데 지금 저거 저 새우장 같은 경우 일 킬로그램 어마어마해 양이.
근데 왜냐면 살도 하나 하나 한 마리 자체가 굉장히 살이잖아 다.
다 살지.
살, 어, 양이 더 많아.
그렇지.
그리고 여기서 생새우도 될 수도 있고 몇 마리 더 있는데 꼭 한 마리 주기가 쉽지 않단 말이야.
당연하지.
어, 그래서 한쪽 줄 수도 없고.
응, 새우장은 아, 그래 그래.
그치? 어, 어. 이 새우장을 이렇게 많이 놓지 않고 네 마리 다섯 마리 작는 거야.
맛있다.
그럼 먹잖아. 그러면 또 저기 되는 거야. 이렇게 갖고는 보통 뭐 칠십, 팔십 짜리 이런 거 같은 경우는 많이 갈 수가 있잖아. 이거 너무 크면 안 되는 거야.
안 맞아.
안, 안 맞고 그, 그 간이 그 안에서 아, 수도권에서 야, 그러다가 보니까 갈 수 있을만 해. 또 넘었으면 전화해서 뭐 또, 야, 눈 깐다 그러면
여기는 눈이 와서 도로만 사이즈가 있어.
알지. 아유, 응, 그치.
추운 데 가면 안 된대. 그래갖고 가게 되면 제주도 아니면 전라도 이렇게 와야지 돼.
여기는 그렇게 안 추워.
에이, 먼저 번에 강원도 우리 놀러 갔다가 얼어 죽을 뻔.
이것만 해도 되지? 그치?
식사는 수제비를 해놓고 좀만 기다리시면 나올 겁니다.
네.
깨 드세요.
감사합니다. 신기하다, 근데. 응? 먹어, 빨리. 좋네, 우리가 안 구워도 돼.
음, 이게 좋잖아.
맛있다.
이거, 이거 넣어갖고 먹어. 이렇게 놔드려도 되겠어요?
개,
게장 말이요.
불까지가 누구나? 응. 버릴게.
옷을 입어.
너무 두꺼워. 먹은 게 안 춥구만.
어.
<laughs> 이게 그래도 끓는, 아니, 그, 불처럼 <laughs> 그렇게 되긴 한다.
이것도 맛있어. 여기서 뭐 후식 뭐 푸딩인가 뭔가를 주는데 그걸 안 먹고 와갖고 어 둘이 영가 아빠랑 둘이
아, 그거 안 먹었다고 다시 왔다고? <laughs> 푸딩은 핑계 아니야?
거기는 이거 먹으라 잘 다녀. 식사하고 드세요.
감사합니다.
저걸 안 먹었다.
왜 까먹고?
여러분, 저는 지금 싱가포르로 돌아가려고 다시 공항에 왔습니다. 짐이 지금 인터넷 면세점에서 같이 일하는 언니가 <laughs> 좀 많이 사다 달라 해서 요거 하나, 요거 양, 어, 위스키 한 병, 제 거 짐, 제 거 짐, 제 가방 요렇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다섯 개나 있어요, 짐이. 기내로 가져가야 할 짐인데. 그래서 과자를 다 호텔로 가져가야 해서 그분들의 먹이가 될 과자를.